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날 곧 주간 첫날 저녁이 되자 제자들은 유다인들이 두려워 문을 모두 잠가 놓고 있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시어 가운데에 서시며 평화가 너희와 함께 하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나서 당신의 두 손과 옆구리를 그들에게 보여주셨다. 제자들은 주님을 뵙고 기뻐하였다. 예수님께서 다시 그들에게 이르셨다. 평화가 너희와 함께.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처럼 나도 너희를 보낸다. 이렇게 이르시고 나서 그들에게 숨을 불어넣으며 말씀하셨다. 성령을 받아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용서해주면 그가 용서를 받을 것이고 그대로 두면 그대로 남아있을 것이다. 12 제자 가운데 하나로서 쌍둥이라고 불리는 토마스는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에 그들과 함께 있지 않았다. 그래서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우리는 주님을 배웠소 하고 말하였다. 그러나 토마스는 그들에게 나는 그분의 손에 있는 못자국을 직접 보고 그 못자국에 내 손가락을 넣어보고 또 그분 옆구리에 내 손을 넣어보지 않고는 결코 믿지 못하겠소 하고 말하였다. 여드레 뒤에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모여 있었는데 토마스도 그들과 함께 있었다. 문이 다 잠겨 있었는데도 예수님께서 오시어 가운데에 서시며 평화가 너희와 함께 하고 말씀하셨다. 그러고 나서 토마스에게 이르셨다. 네 손가락을 여기 대보고 내 손을 보아라. 네 손을 뻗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아라. 그리고 의심을 버리고 믿어라. 토마스가 예수님께 대답하였다. 저희 주님, 저희 하느님. 그러자 예수님께서 토마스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나를 보고서야 믿느냐? 보지 않고도 믿는 사람은 행복하다. 예수님께서는 이 책에 기록되지 않은 다른 많은 표징도 제자들 앞에서 일으키셨다. 이것들을 기록한 목적은 예수님께서 메시아시며 하느님의 아드님이심을 여러분이 믿고 또 그렇게 믿어서 그분의 이름으로 생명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주님 참여.
모두 앉으십시오.
네, 오늘은 우리 부활 8일 축제의 마지막 날인 부활 제2주일입니다. 이렇게 부활의 기쁨 잘 살아가고 계십니까? 예, 그래요. 우리가 들은 요한이 전하는 복음 말씀에 따르면은 부활하신 그날 저녁 제자들이 모여있는 곳에 예수님께서 나타나셨는데 하필이면 의심 많은 토마스 사도가 그 자리에 없어갖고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다 그러죠. 예, 그래서 여드레 뒤에, 그러니까 우리 지금 부활 딱 하고서 여드레 뒤죠. 이제 일주일 뒤에 예수님께서 다시 제자들 사이에 나타나셨습니다. 아직도 믿지 못하고 있는 토마스 사도를 위해서 그들 사이에 나타나신 거죠. 그리고 예수님을 직접 본 토마스 사도는 이제 믿고서 다음과 같은 고백을 하게 됩니다. 저의 주님, 저의 하느님. 예, 사실 복음서 안에서 제자들이 예수님을 가리켜서 하느님이다라고 직접적으로 언급한 최초의 신앙 고백이라고 합니다. 예, 찾아보면은 하느님이라고 부른 적 없어요. 스승님, 주님 정도까지는 있지만은. 네. 그래요. 토마스 사도는 끝까지 의심을 갖고 믿지 않았지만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직접 그 손과 발과 옆구리의 상처를 보고서는 가장 확고한 믿음을 가지게 되었지요. 전승에 따르며 토마스 사도는 인도까지 나아가서 복음을 선포하였고 그곳에서 순교하셨다고 합니다. 그런 관계로 예술 작품에서 토마스 사도를 표현을 할 때는 꼭 목수가 사용하는 직각자를 들고 계신 모양으로 이렇게 나타나죠. 인도에서 선교할 때 생업을 위한 직업이 목수였던 것도 있긴 하지만은 이 모든 것들을 자로 다 이렇게 재보려고 하는 그런 의심 많은 그 눈초리로 모든 것을 정확하게 재보려고 하는 그 토마스 사도의 성향도 담고 있는 그런 상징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을 보고서야 믿게 된 토마스 사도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죠. 너는 나를 보고서야 믿느냐? 보지 않고도 믿는 사람은 행복하다. 그래서 이 말씀은 토마스 사도에게만 하신 말씀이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도 하신 말씀입니다. 사도들이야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만나 배울 수 있는 그런 영광을 얻었지만은 그 뒤에 신앙을 갖게 된 우리들은 이 세상에서 우리 요 눈 가지고는 예수님을 직접 만나볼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죠. 예, 우리는 전해받은 대로 믿음을 갖고 마지막 날에 부활할 예수님을 직접 바라볼 수 있으리라는 그 희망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들은 보지 않고도 믿는 사람들이니까 얼마나 행복한 사람들입니까?
이제 우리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눈으로 직접 바라볼 수는 없지만은 또 성경을, 그리고 특별히 복음서를 통해서, 그리고 교회를 통해서, 그리고 미사 성제를 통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오늘 들은 복음 말씀의 끝에 복음서를 작성한 목적에 대해서 사도 요한께서 서술해 놓으셨죠. 이것들을 기록한 목적은 예수님께서 메시아시며 하느님의 아드님이심을 여러분이 믿고 또 그렇게 믿어서 그분의 이름으로 생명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얻고자 하는 것은 다름 아닌 생명입니다. 그것도 이 세상에서 이제 살아가서 죽고 말 그 생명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대로 부활하여 얻게 될 영원한 생명을 바라고 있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예수님의 가르침에 따라서 이 세상에서 살아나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가르침을 주셨는지 더 많은 관심을 갖고 배우려고 해야 하겠습니다. 그냥 나는 예수님 믿습니다라는 그런 맹목적인 신앙은 우리 또 쓰러지기가 쉽죠. 더욱 탄탄하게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 배워서 알고 그 배운 것을 세상에 실천하면서 살아가는, 그렇게 해나갈 때, 토마스 사도처럼 내가 좀 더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그런 모습으로 이렇게 살아갈 때 우리의 신앙이 더욱 튼튼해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궁극적으로 하느님 대전에서 모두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 우리 믿음과 열성을 하느님께서 주시기를 청하면서 오늘 이 미사 정성껏 봉헌합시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